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3월달에 그놈의 코로나에 걸리는 바람에 영상을 거의 올리지 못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게 3월, 4월 이벤트를 합쳐서 이번 4월달에 총 3만 로벅스를 나눔을 하려고 해요. 자, 어떤 식으로 나눔할 거냐면은 한 명당 500 로벅스씩 총 60명을 뽑을 건데, 그 60명에 당첨되려면 어떻게 참여해야 되냐? 일단은 저희 채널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신 다음에 저희가 4월 중에 올리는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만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댓글을 다실 때 센스 있는 댓글과 그리고 맨 밑에다가 로블록스 닉네임을 꼭 써주세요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영상 갑니다. Go go go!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아이 뭐야, 아 그 녀석은 항상 지각이야. 아 나보다 먼저 나오는 꼴이 없네. 아이 할 것도 없는데 오랜만에 뽑기나 한번 할까? 야야 찐빵 찐빵, 야 찐빵, 나 오랜만에 뽑기 하는데 전설 열매 하나 안 주나? <laughs>
전설 열매는 무슨? 그거는 그냥 네 운으로 뽑는 거지.
야, 이 정도 뽑았으면 솔직히 전설 열매 하나 줄 때 되지 않았냐? 에이 하나만 줘라. 네가 열매 파는 사람인데.
난 열매만 판매하는 사람이지 그런 권한까지는 없다고.
아이 그러냐? 에이 아 맞다. 근데 우리 엄마가 나 이번 달부터 운 완전 좋아진다 그랬어. 와 이거 엄마 말처럼 바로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그러면은 찐빵 응원이라도 좀 해줘.
어, 좋은 열매 나오라고 응원해줄게.
어 뭐야 뭐야, 야야야 이게 뭐지? 야야 야 나 1트 만에 전설 열매 나왔어. 완전 대박인데 이거. 야 뭐 나왔는지 보여줄게. 짠! 야 뭐야, 너랑 똑같은 용용열매다. <laughs>
와, 진짜 이번 달부터 운이 좋다더니 축하해.
야 네가 손에 들고 있는 거랑 똑같은 용용이다. <laughs> 아싸, 우와 드디어 내가 전설 열매를 먹는구나. 아 지금 바로, 아니야 지금 바로 먹지 말고 학교 가서 애들한테 용용열매 먹었다고 자랑하고, 야 애들아 나 용용열매 먹었다 이러고 자랑하고 애들이 보는 앞에서 먹으면 애들이 완전 부러워하겠지? <laughs> 아니 근데 다른 애들한테는 자랑을 해도 그 녀석한테만큼은 자랑하면 안 되는데, 이거 분명히 어떻게든 뺏어가려고 그럴 텐데 그 녀석 오기 전에 빨리 숨겨야 돼. 그 녀석 벌써 와서 보고 있는 건 아니겠지? 에이 빨리 숨겨야지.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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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야, 너 혼자서 거기서 뭐라고 궁시렁궁시렁거리냐?
너 뭐야? 어 언제 왔어? 야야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뭘 언제 오긴 언제 와. 지금 왔지 바보야. 야야, 너 뭐냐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뭐?
너 방금 전에 뒤에서 보니까 이상한 나뭇가지 같은 거 들고선 중얼중얼거리던데 뭐라 그런 거냐 너?
나뭇가지? 아, 이 녀석 용용열매 그 뿔 부분을 본 것 같은데. 아이 뭐라 그러지?
야, 아이, 무슨 나뭇가지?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는데?
너 거짓말 치지 마라. 분명히 뭐 들고 있었는데 나뭇가지 같은 거 뒤에서 보였는데.
아이, 내 거 망치에 달려있는 이거 풀, 이거 나뭇가지 같은 거 아니냐? 아마 이걸 잘못 본 거 같은데. <laughs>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야, 할로윈이 언제 끝났는데 아직도 그 망치 들고 다니냐? 아예 창피해 죽겠다 진짜.
야, 그건 둘째치고 너는 왜 맨날 항상 나보다 한 10분 정도 늦게 나오는 거 같냐? 너 그거 혹시 계산된 행동이냐?
야, 누가 그런 걸 계산하고 행동하냐 이 바보야. 네 얼굴 10분이라도 조금 덜 보려고 내가 늦게 나오는 거다. 왜? 왜 불만이냐?
에휴, 진짜 너무하네.
야, 장난이야 장난. 야, 오늘 킹피스 업데이트 했잖아. 그래가지고 업데이트 노트 보느라고 내가 그래서 조금 늦었지. <laughs>
야, 뭐야? 킹피스가 업데이트를 했다고? 야, 나는 왜 못 봤지?
야, 못 봤을 수밖에 없지. 나 집에서 나오기 5분 전에 업데이트 했더라고. 아, 맞다. 야, 근데 너 아직도 열매 빙빙 열매 쓰냐?
아, 그렇지. 아, 전설 열매가 없어가지고. 아, 아직도 빙빙 열매 쓰고 있지.
야, 완전 부럽네. 야, 이번에 빙빙 열매 전설로 바뀌었잖아. 와, 진짜 대박이다 너.
야, 그래? 야, 엄청 좋아졌냐? 야, 이번 달부터 엄마가 나 운 완전 좋다 그러더니 엄마 말이 맞았네. <laughs>
야, 그냥 전설로 바뀐 것도 완전 좋은데 거기에다가 그 뭐야, 슈퍼 각성인가? 하여튼 그것까지 하면은 장난 아니래. 다른 전설 열매들은 완전 한순간에 똥 됐잖아.
아니, 그 정도라고? 야, 대박이다. 야, 빙빙 열매 그 슈퍼 각성인가 뭔가 그거 빨리 해야겠는데? <laughs>
사람들이 다들 완전 대박이라 그러더라고.
야야, 그러면은 빙빙 열매 슈퍼 각성인가? 그거 내가 우리 학교에서 1등으로 하면 애들이 완전 멋있다고 하지 않겠냐? 바로 하러 갈까?
야, 멋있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 학교 여자애들한테 네가 완전 인기 스타가 되는 거지. <laughs>
야, 그러면은 신세계 가서 나 각성해야 되니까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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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계.
야, 아예 업데이트 노트 못 봤다더니 진짜 못 봤구나 너. 야, 그거 빙빙 열매는 일반 각성이 아니고 슈퍼 각성이어서 하는 방법이 다르대.
어? 야, 그럼 어떻게 하는데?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raid hard mode가 나왔거든? 그거를 클리어하면은 각성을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 그 슈퍼 각성 있잖아.
아, 그래? 야, 근데 raid hard mode 완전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깨?
그거 완전 어렵다는데 또 형님이 또 누구냐? 꼼수로 깰 수 있는 방법을 알아왔다는 거 아니냐? <laughs> 야, 형님이라고 불러라. 알았냐?
야, 역시 너는 못하는 게 없냐? 야, 그러면은 레이드 한번 가보자. 나 좀 도와줘.
아, 형님 바쁜데. 야, 그럼 지금 바로 가. 나 이따가 학원 가야 되니까 못 도와주거든? 그러니까 지금 바로 가야 돼. 지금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마린포드로 가자. 이야, 대박이구만.
그래 그래, 가자. 내 친구의 슈퍼 각성을 위해서. <laughs>
어? 쟤 분명히 열매 가방 없을 텐데 레이드 가면 아까 뽑았던 용용 열매는 어쩌려고 그러는 거지?
야, 오랜만에 레이드 돌라니까 완전 설레이지 않냐? <laughs>
야, 근데 나 정말 미안한데 나 배가 아파서 그런데 화장실 한 번만 다녀오면 안 되냐?
야, 이 똥쟁아. 아이, 형님 바쁘다니까 그러네. 야, 조금만 참으면 안 되냐 진짜?
아니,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너무 배가 너무 아파. 아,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더라? 아, 저기 건물 있다. 야, 나 빨리 갔다 올 테니까 나 조금만 기다려줘. 빨리 갔다 올게. 아우, 저기,
아이, 알았으니까 빨리 갔다 와라 진짜. 늦으면은 나 진짜 학원 가야 돼.
아유, 알았어, 알았어.
잠시 후.
어, 뭐야? 야, 네가 웬일로 벌써부터 나오냐? 너 원래 응가 싸면 엄청 오래 싸잖아.
네가 기다리니까 일찍 싸고 나왔지. 야야, 빨리 가자. 슈퍼각성인가 뭔가 하러. <laughs>
아이, 너한테 똥냄새 나는 것 같아가지고 같이 가기 싫은데. 아이, 형님이니까 한번 가준다. 야, 빨리 올라와 이쪽 위로. 야, 오랜만에 레이드 가니까 완전 설렌다, 그지? 야, 잘 봐라. 내가 꼼수 멋지게 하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 넌 진짜 형님 아니었으면 슈퍼 각성 꿈에도 못 꿨어. 잘 봐, 알았어?
아이, 알았어. 역시 너밖에 없어. <laughs>
야, 너 근데 열매 창고 샀냐?
아유, 그럼 왜?
<laughs> 잘 가라, 바보야. 너 용용 열매하고 같이 잘 가라. <laughs>
친구야, 난 끝까지 잊지 않을 거야.
바보 같으니라고. <laughs> 이걸 속냐, 바보야.
뭐야, 아직 하드 모드도 안 나왔네. 야, 뭐야, 그 녀석 용용열매 뺏겠다고 업데이트 됐다고 거짓말까지 친 거야? 와, 나 진짜 빙빙열매 떡상했다고 나 기분 좋게 만든 다음에 정신을 쏙 빼놓고 용용열매를 날리게 해?
야, 왔냐? 용용열매 없어지신 분? <laughs>
야, 너무하네 진짜. 야, 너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냐? 야, 진짜 너무한다.
야, 왜? 무슨 일인데? <laughs>
야, 진짜 너무하네. 야, 용용열매가 그렇게 갖고 싶었냐? 되지도 않은 업데이트 됐다고 거짓말이나 치고.
아, 업데이트 안 됐냐? 아, 나 된 줄 알았지. <laughs> 야, 어쩔 TV. <laughs> 저쩔 람보르기니. <laughs>
진짜 너무한다. <laughs> 야, 내가 너한테 한두 번 속냐? 내가 이럴 줄 알고 열매를 딴 데다 빼돌렸지. 에이, 바보.
뭐? 뭐 딴 데다 빼돌려? 야, 뭐야? 야, 어떻게 된 건데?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laughs> 저 바보 같은 녀석. 업데이트가 진짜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 녀석 분명히 아까 전에 내가 용용열매 들고 있던 걸 본 게 확실해. 일부러 레이드 가자고 한 다음에 내 용용열매 없애트릴라 그러는 거지? 내가 너한테 한두 번 당하냐? <laughs> 이거 애들한테 자랑해야 되니까 지금 먹을 수 없는데. 아, 여기 어디다가 숨겨놓고 갔다 와야겠다. 아, 어디다 숨기지? 아, 저기 책장 옆에다가 숨기면 되겠는데? 자, 여기다가 숨길까? 그래, 여기다가 숨겨놓고 가면 되겠네. 자, 어차피 금방 갔다 올 거니까 상관없겠지? <laughs> 하, 바보 같으니라고. <laughs> 야, 일로 따라와봐라.
야, 뭐야? 야, 너 아까 전에 화장실 간 거 아니었어? 야, 이 녀석 머리를 쓰네 이제.
<laughs> 이 안에다가 넣어놨다는 거 아니냐? 바보 같으냐고. <laughs> 어, 뭐야? 어디 있지?
야야, 왜 또 뭐가 문제인데? 왜?
아니, 분명히 여기다가 용용열매 던져놓고 갔는데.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어디 간 거지?
아, 여기다 용용열매 던져놓고 갔어? 야, 왜 놓고 갔어? 아까 전에 너 레이드 간 사이에 그 열매 클리닝 있잖아. 그거 떴었어.
아니, 그게 갑자기 떴다고? 야, 말도 안 돼.
아이고, 이걸 어쩌냐. 너는 머리를 쓰든 안 쓰든 전설 열매를 평생 못 쓸 팔짱가 보다. <laughs> 야, 이거 용용열매 없어진 거는 내 탓 아니다. 네가 땅에다가 버려놓고 가가지고 열매 클리닝 떠서 없어진 거지. 알고 있지? <laughs>
에이, 진짜 너무하네. 이거. 야, 됐어. 나 집에 갈 거야.
<laughs> 아이, 바보 같으니라고. <laughs> 어디서 그렇게 머리를 써. 응가를 연달아서 두 번 싸는 사람이 어딨냐? 바보도 아니고. <laughs> 어? 근데 이상하다. 아까 전에 아줌마가 얘 응가 쌌다 그랬는데. 여보세요? 네, 아줌마. 그 잼민이 나갔나요? 저랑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어머, 오늘 잼민이 만나기로 했니? 잼민이 지금 화장실에서 응가하고 있는데.
혹시 화장실 들어간 지 몇 분이나 됐어요?
한 5분 정도 된 것 같다.
아, 그래요? 아, 그 녀석은 응가 쌀 때 10분 정도 싸니까 한 5분 정도 있으면 다 싸고 나가겠네? 아, 알겠어요, 아줌마.
그래, 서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렴.
그 녀석 5분 뒤에 집에서 출발하니까 나는 30분 뒤에 나가면 되겠구만. <laughs> 내가 먼저 나갈 순 없지. <laughs> 허, 연달아서 응가를 두 번이나 싼단 말이야? 이거 완전 똥쟁이네. 놀려주러 가야겠다. 이 똥쟁이 녀석. 야, 똥쟁이! 똥쟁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일부러 레이드 가자고 한 다음에 내 용용열매 없애트릴라 그러는 거지? 아, 저기 책장 옆에다가 숨기면 되겠는데?
허, 뭐야? 야, 이런 식으로 머리를 쓰겠다 그거지? 그 용용은 이제 내 거다. <laughs> 잘 가라, 바보. <laughs> 아까 숨겨놨던 용용 열매를 찾으러 한번 가볼까? <laughs> 아유, 아까 전에 여기 어디다가 숨기던데. <laughs> 여기네. 내가 먹을까? 아니야, 내일 내가 뽑았다고 거짓말치고 걔 보는 앞에서 먹어야지. 약 올려야 되니까. <laughs> 바보, 어디서 감히 나를 속여. <laughs> 야야야, 야, 같이 가. 아이, 나중에 또 뽑으면 되지. 안 그러냐? <laughs>
에이, 저기 학생, 저기 학생.
어, 뭐야? 야, 근데 뭐냐? 우리 동네에 왜 경찰 아저씨가 왔지? 무슨 일인다?
에이, 거기 학생들 혹시 뭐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네, 무슨 일인데요?
아니, 학생들 뒤에 있는 건물에서 오늘 도난 사건이 발생했다 그러는데 혹시 뭐 수상한 사람 본 적 없나?
아, 무슨 도난 사건? 저희는 몰라요. 저희 학원 가야 되니까 비켜주세요.
저기 건물 안에 있는 여자아이가 분명히 도난 사건이라고 했는데 저 여자아이한테 가서 같이 한번 물어보지 않을래?
저 건물 안에 있는 여자아이요? 뭐야? 아까 혹시 용용열매 내가 가져가는 거 저 여자아이가 보고 나 도둑이라고 신고한 건가? 아니 그 도난당한 물건이 뭔데요?
아니, 저 여자아이 말로는 용용열매라 그랬던 것 같은데.
용용열매요? 야, 너 아까 전에 열매 클리닝인가 뭔가 그거 떠가지고 없어졌다며.
열매 클리닝 떠가지고 없어진 거 맞는데? 어떻게 된 거지?
아, 그 용용열매 제 건데, 아, 레이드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누가 훔쳐갔어요. 아, 그 도둑놈 좀 꼭 좀 잡아주세요.
야, 도둑놈? 아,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어차피 저 건물엔 CCTV도 있으니까 CCTV를 확인하면 범인을 잡을 수 있을 거야.
혹시 그 범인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찰서 가서 부모님도 부르고 학교 선생님도 부르고 아마 엄청나게 혼이 날 테지.
허, 이걸 어떡하지?
경찰 아저씨, 그놈 좀 꼭 좀 잡아주세요. 막 깜빵 같은 데는 못 넣나요, 그런 애들? 완전 나쁜 애들인데.
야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깜빵은 좀 그렇지. 용용열매 하나 가지고.
거기 너 모자 쓴 친구가 용용열매 잃어버렸다 그랬나? 아저씨 따라와서 번호하고 이름이랑 학교랑 부모님 연락처 좀 적어주지 않을래? 내가 범인을 잡으면 너한테 따로 연락을 줄게.
아이, 지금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 큰일 났네 진짜. 야야야, 너 여기서 경찰 아저씨한테 이름이랑 이런 거 알려주고 있어. 내가 혹시 용용열매 어디 갔는지 한번 찾아볼게.
어어, 알았어. 야, 아까는 열매 클리닝이라고 왜 거짓말 쳤어?
아, 진짜 그거 떴었는데 그 전에 누가 훔쳐갔나봐. 에이, 나쁜 도둑이라고. 야, 내가 한번 찾아볼게. 걱정하지 마, 친구야. 아, 이게 뭔 일이야. 아이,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용용열매 빨리 어디다가 버리지? 아, 이쪽으로 굴러간 척 해야겠다. 이쪽으로 굴러간 척하고 아까 전에 우리가 여기 들어와서 이 소파 때문에 못 본 것처럼 꾸미면 되겠다. 야야, 뭐야 여기. 야, 용용열매 여기 있네 친구야. 야, 친구 일로 따라 들어와. 여기 있잖아.
어디 어디 어디? 뭐야? 야, 용용열매가 왜 저기 있어?
야, 네가 아까 전에 던질 때 떼구르로 절로 굴러갔나 보지. 아이, 빨리 가서 빨리 먹어.
어어, 알았어. 와, 용용열매 찾았다. 아, 이게 떼굴떼굴 굴러간 거구나.
이거 용용열매 떼굴떼굴 굴러간 건데 저 여자애는 왜 거짓말로 신고를 하고 있어? 무슨 도둑놈이야. 열매가 굴러간 거구만. 에이, 바보 같으니라고 진짜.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니? 열매를 지금 찾은 거야?
네, 경찰 아저씨, 이 바보가 저기 서랍 옆에다가 던진다는 걸 잘못 던져가지고 떼구르르 굴러갔나봐요. 아, 여기 소파 밑에 있지 뭐예요. <laughs>
아, 그래? 아, 그거 참 잘 됐구만. 그럼 CCTV 같은 거 확인해 볼 필요도 없네. 그니까 이런 거는 잘 관리하란 말이야. 알겠어?
에이, 죄송해요, 아저씨. <laughs> 야야야, 너 근데 학원 가야 된다 그러지 않았냐?
아, 야, 맞다 맞다. 나 학원 가야 되는데. 야야, 하여튼 열매 찾았으니까 잘됐다. 야, 나 그럼 갈게. 야, 간다. 안녕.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와, 진짜 이러다가 엄마하고 선생님한테 완전 맞을 뻔했잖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빨리 학원 가야지 학원 가야지.
이제 찾았으니까 됐구나. <laughs> 아이, 별것도 아닌 일이었네.
<laughs> 에이, 고마워 삼촌. 아, 저 녀석이 완전 똑똑하다니까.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삼촌 덕분에 용용열매 찾았다 삼촌. <laughs> 아니 삼촌, 근데 그 경찰복은 그거 어디서 난 거야? 아, 이거 말이야. 아, 인터넷 쇼핑몰에서 39,800원에 팔더라고. <laughs> 이럴 때를 위해서 하나 장만해놨지. <laughs> 와, 나 진짜 경찰인 줄 알았다니까. <laughs> 하여튼 고마워 삼촌. 다음번에 제가 또 이런 짓 하려 그러면 삼촌한테 바로 연락할게. 알았지? <laughs> 여보세요? 삼촌. 아, 내가 오늘 전설 열매가 나왔는데 내가 전에 얘기했던 그 내 친구 있잖아. 그래, 걔 사기 잘 치는 애. 야, 걔가 내 거 전설 열매 뺏어갈라 그랬거든? 아이, 내가 당연히 안 뺏겼지. 근데 걔가 이 정도에서 끝낼 애가 아니야. 하나가 실패하면 분명히 둘까지 할 애기 때문에 삼촌이 나 좀 도와줘야겠어. 그래, 저번에 얘기했던 그 작전대로 한번 해보자고. 알았어. 끊어 삼촌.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